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띠별 운세 중에 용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36세 무진생 1988년생 띠별 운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띠들은요, 철이 일찍 들었습니다. 대지대업에 큰 뜻을 품고 있으며 몰락한 집안을 일으키고 또 반대로는 흥하는 집도 망하게 할 수 있습니다. 푸르른 큰 산처럼 생각이 깊고 지혜로우며 속으로 화가 나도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융통성이 있고 물러설 때는 물러설 줄 압니다. 내 의견을 내세울 때는 적당히 타협하며 내세우고 사람들과 잘 어울립니다. 강한 사람에게는 강하고 약한 사람에게는 약합니다. 그리고 본인이든 가족이든 삶의 희노애락이 만만치 않습니다. 성격이 강하고 고집도 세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강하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굴하지 않고 헤쳐나가는 성질도 있습니다. 가끔은 욱하는 성격이 있어 주변 사람과 다툼이 잦고 실수가 많지만 똑똑해서 수완이 좋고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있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장보다는 독립적으로 일하는 기술직이나 전문직, 자영업이 맞습니다. 계묘년에는 무진생들은 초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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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예가 나고 이름이 나며 금전과 복록이 따르며 나를 따르는 이들이 많아지고 내가 인정을 받습니다. 아니든 바깥이든 나를 인정하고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띠별 운세는 참고사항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48세 병진생 1976년생 성격이 부지런하고 좋으며 희생과 봉사정신이 있어서 잘 베풀고 어려운 일에 발벗고 나서는 사람들이 많으며 오지랖이 넓습니다. 너그럽고 인간미가 많으며 예의를 중요시하고 체면 상하는 것을 몹시 괴로워합니다. 계묘년에는 자격증, 학위 취득, 승진, 진급운이 있습니다. 또한 일적으로 나를 밀어주고 힘이 되는 귀인도 만나게 되어 내가 큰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런 만큼 반대파도 생기게 되어 있으니 만인에게 관대하고 다툼이나 부딪힘은 피하시고 의견 충돌이 있을 시엔 돌아가세요. 요리조리 요리조리 돌아가세요. 그리하면 만사가 여의할 할 것이고 계묘년에는 아주 좋은 운이 될 것입니다. 이 외에 부모님이나 친척 또는 가족 중에 병원 갈 일이 생길 수 있고 본인도 가로를 조심해야 됩니다. 조용하고 노련하게 뒤로 한 발 물러서서 실속을 차리세요. 60세 갑진생 1964년생. 갑진생들은 부부궁이 조금 좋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피보는 직업을 하시면 좋은데 아닌 직업일 시에는 풍파가 많습니다. 조용하고 순한 양처럼 있다가 화가 나면 호랑이처럼 돌변하고 뒤돌아서면 또 금방 잊어버립니다. 부모의 덕이 약하고 부모 형제의 흉액과 아픔이 생기기 쉬운 띠입니다. 어릴 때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거나 가족 사이도 남모를 아픔이 있을 수 있고 속으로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합니다. 사회에서 여러 문제로 부딪히게 되니 스스로 마음 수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땀 흘려 번다기보다는 큰 것을 노리고 투기성 대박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멋쟁이들이나 속은 빈 사람들이 많고 여자인 경우 시댁에 헌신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계묘년에는 어머니와 같은 귀인이 나를 돕는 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 새로운 시작을 취할 수 있는 운입니다. 근데 관절계통이나 간 건강은 조심하시고요. 전반적으로 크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 이 띠들은 초년에 운기가 반짝 상승하고 다시 하향세를 타고 가다가 계묘년부터는 조그마한 빛을 보고 마음의 안정이 생기는 운입니다. 힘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 와!